자, 10. 자, 10만. 자, 이것도 해서, 자, 이것도, 자, 수형이나 전체적으로는, 예, 배열이 잘 돼 있네요. 자, 목대도 좋고. 이것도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30만. 그냥 손 드세요, 이것은. 자, 30만. 자, 30. 돈 30만 어디 쓸데가 없습니다. 나무라도 남죠. 그리고 자, 주고 보셨다가 남아서 딱 이렇게 밥 채우시고요. 이것도 내년에 한번 다접 들어가고 잎 돋게 해주시면요. 나무가 또 저렇게 아까 저런 식으로 다 관리가 됩니다. 자, 30만. 자, 30. 자, 이건 실생목이에요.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자, 코로 100만 원 이상 달라겠네요. 그래도 천천히 30 남기세요. 30. 자, 30만. 계란 어디서 났어? 계란. 아, 뒤에 계란 있는가 보구나. 아니, 그러고 계시게 가격이 안 나와. 좀 짧게 앉아서 계란 돌리고 있으셔요. 앉아서. 참말로. 굴로 신기해, 굴로 시인이라고 앉아 계셔. 그러다가 또 일어나시면 내가 뭐하나잖아. <laughs> 예? 여기 앉으셔가지고 거기서 돌리고 계시라니까. 참말로. 자, 30만 안 계시죠? 30만. 자, 30. 자, 30. 야, 이것도 내리고. 아, 그렇다. 걔들. 예? <laughs> 학사가 오셔가지고 재밌게. 자, 이건 자연목이네요. 저 육성. 자, 이것도 30 갑니다. 30. 자, 30만. 되도록이면 실생보다는 자연목이 잎이라든가 이런 생김새라든가 보면 아직까지는 해송보다는 육성이 더 선호를 하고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자연목을 위주로, 네, 갖다 놓으시면 뭐 보고 내놔도 그렇게 큰 손해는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렴하게 30만 계시 30. 자, 30만. 자, 30. 자, 30만. 오늘 우리 회장님 오늘 골프 치러 안 가시고 오늘 뭔 일로 입고 오셨는지 오늘. 예. 자, 이거 내리고요. 자, 여기서 한 여기까지만 하고 노아시까지만 하고 뒷사람 하고 한번 다시 한번 더 하게요. 자, 또 여기서 유차될 물건 있으면 안 판 거 아니니까요. 조용하니 살짝만 가셔가지고 얼마에 한번 물어보고 가격 맞으면 사시면 돼요. 자, 노아시. 자, 애기 감나무. 아, 이거 감이 이쁘네요. 감이 이렇게 점이 안 박혀야 돼, 점이. 감 모양새도 이뻐야 되고. 자, 노아시. 자, 이것도 10만 출발합니다. 10만. 자, 노아시 10만. 자, 일본감. 자, 애기 감나무. 자, 10만. 자, 10. 자, 10만. 안 되겠다. 예. 아니, 잠깐만요. 그리고 내 차에 여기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잠깐만, 내 차에 자, 추첨권 안 받아요. 추첨 나눠드려요. 저 늦게 오신 분. 추첨권 안 가지고 계신 분. 자, 늦게 오셔가지고 추첨권 받으시면 돼요. 우리 회원님. 늦게 오셔가지고 못 받으신 분 제가 또 이벤트를 드릴게요. 이벤트를 이렇게 많이 한 데는 고창밖에 없어요. 이벤트 많이 한 데는. 그것도 이벤트도 다른 데는 많았지 2안짜리인데, 예. 여기서 보통 한 4, 5만원짜리들 이벤트를 합니다. 이벤트를. 이럴 때 우리 주최 사장님은 커피 한 잔 갖다 주지만은, 아, 다 듣고 계셨구나. <laughs> 그래도 가시다가, 아, 늦게 오신 분들 한 장씩 드려. 늦게 오신 분은 그냥 빨빨 지나가게. 다 하셨죠? 이거 앞에 안 계신 것 같은데? 야, 안 받으신 것 같은데? 그 뒷장 좀 얼른 적게, 얼른 적게. 빠른 진행을 위해서. 예. 뭐가 이렇게 많네? 몇 분 안 계신, 뭐 다 드려버렸냐? 접어 얼른 접어 올라. 가실 때 제발 딱 버리지 말고 갖고 가시라, 집에까지. 내가 책상 위에다 꽂아놓고, 아, 고창해라. 항상 이럴 때마다 잊지 마시고 항상 시간 되면 놀러 오시고. 여기다 가다가 끝나고 나면 여기가 사방대가 이거 추천권이야, 추천권. 징해본다니까. 여자는 아닌데. 자, 예. 자, 국광입니다. 보통 이거 4만원씩 다 나가요. 자, 국광 하나 드릴게. 자, 손을 또 너무 안 떠서 안 되고. 자, 728번. 728번. 맞아요. 예. 이렇게 손 드셔야 됩니다. 손 드셔야 돼. 728번 맞죠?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것을 갖다가 5시 정도 할게요. 예, 기다리고 가지 마시고. 네.
이거 추첨 끝났어. 이제 이슬람 많아요. 이슬람 많으니까. <laughs> 다음 출포 끝났고 다섯 사장님. 쫙 저렴한 거 줘봐요. 저렴한 거. 그 소나무도 다 갖고 와보고. 추첨해 드려요. 오늘. 그만해. 아, 이걸 추첨해 드리라고. 야, 이거 사철 버리시네. 사철 버리셔. 문이. 예. 뭔 일일까? 예. 손 조심해요. 크게 불러보래요.
714번.
몇 번이야?
번이요? 714.
714번. 자, 대전 맞죠? 예, 예. 우리 대전 브루스. 저렇게 보이신 분은 아까랑 이모가 뭐 하나 타는 것 같더만은 집안이 그런가 봐. 집안이 복 있는 집안은. 자, 이거 자연목입니다. 자, 육성이고요. 자, 좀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이거 오늘 손만 잘 드시면 한 1, 2년 나무를 보고 만드시면 돼요. 1, 2년 갖고 오시면 돼. 자, 이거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 자, 10만. 자, 자연목 이거 육성에. 자, 10만. 자, 10. 자, 10만. 이거 빠른 꼴까? 10, 20. 자, 10. 안기세요. 10. 자, 20만 원 달라니까요. 자, 10만. 자, 10. 자, 이거 지금 단엽 다 돼 있기 때문에요. 예, 이것도 그냥 도자기 불에만 올려놓으면 나무가 또 틀려요. 지금 이거 비양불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좀 보이는데 예쁜 불에다 올려놓으면은, 예. 가을, 지금 그러죠. 내년 가을 정도 가봐요. 밥이 이렇게 찾아가지고 굉장히 이쁘겠네요. 가을 자연목이잖아요. 자연목. 우리 씨 받아서 킨 것이 아니라. 자, 10만 안 계시죠? 10만. 자, 10. 자, 10. 자, 이거 빠른 15. 자, 15. 아니, 자연목이에요. 사료도 자연산이고요. 자연산이고. 자, 15만. 자, 15. 자, 코를 20달러니까 15까지 한번 물어보고 아니면 내리겠습니다. 그건 좋습니다. 그건. 근데 선생님 나무를 볼 줄 아시네. 진짜 나무를 볼 줄 알아요. 딱 골라내잖아요. 자, 15 안 하실 거죠? 아니. 이모 말고, 회장님 하는 거예요. 예. 15. 자, 먼저 권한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예, 15 하실 거예요? 아, 몸에도 15 한다고 하네. 예, 어차피 관심을 혼자밖에 없어. 자, 예, 낙찰. 그래도 20달러고 고맙습니다. 15 해서.
15짜리가.
요즘은 다솜 이모가 엄청 싸게 팔더라니까. 뭔 일인가 모르겠어. 자, 이것도 육성이고요. 육성. 아, 이러면 이쁘네. 살이 딱 빼고. 예.
그 부분은 살이 좀 내려고.
아, 그쪽은, 아, 여기는 살이 빼려고 이를, 예, 이쪽에 좀 만드시고. 자, 이거 빠른 20. 자, 빠른 20. 자, 20. 이건 얼마예요? 20. 드려버려요. <laughs> 우리 회장님만 들으면 요즘 뭔 일인가. 진짜 잘 사셨네, 여기서. 여기서 한 돈 100만 원 벌었네요.
이쪽으로 빼놔.
<laughs> 예. 우리 회장님이.
그 분이, 아, 그 분이 뭔 분이야, 그거.
자사분이에요. <laughs> 아이고, 매.
아이고, 네.
진짜로 자사분입니다, 회장님.
아이, 어디 갔다 온 게.
자, 이것도 빠른 20. 자, 빠른 20. 제 나무는 진짜 좋네요. 또가리 틀어서 올라와서 이거 자연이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육성입니다, 육성. 자, 20만. 자, 20.
내 자리다 갖다 놔.
예, 자, 20만. 자, 20. 15만. 15. 15만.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15만.
진짜.
자, 15. 15만. 자, 15 안 계세요? 아따, 나는 모르겠다. 내가 아니까 10만. 10. 10, 10, 10. 아, 나 안 된지 알아요. 이거 여러 번 나오시네. 자, 이거 15까지. 15. 자, 빠른 15. 빠른 15.
꼭 잘생겼잖아요.
별로 잘 안 생겼는데. 이거 골치 아프게 생겼는데요.
자연복 그 정도면 얼마나 잘생겼.
그러지. 자연이 이렇게 틀어서 태풍에 이래저래 휘어서 산다는 것은, 회장님, 이렇게 가격 부를 때 머리 긁어도 안 돼. 손든지 알아요. 여기는, 예, 기침도 조심해야 돼. 이모, 10만 하셨죠? 10만 하셨지? 자, 이것을 그냥 3만 원만 더 해주면 안 될까? 해줘? 아, 참 고맙네. 저런 분들이 한 2000년 사셔야 된다니까. 다른 거 없어. 자, 13. 자, 낙찰. 우리 뒤에 쫙 우리 대전. 네, 13에.
이거 저거 자연목인데 콜바로 저 10만 원부터 잘 없이.
아, 10만 원부터. 자, 이것도 자연하네. 자, 나무 만드실 분 소제목입니다. 소제목. 자, 그래도 철사거리 한 번만 들어가 보면요. 또 나무가 180도 변합니다.